안녕하세요. 푸른하늘입니다. 기초군사훈련 과정에 보면 행군은 필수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뭐 훈련소라고도 하고 해병대 같은 경우는 이제 교육훈련대라고 하는데, 천자봉 행군을 하고 나면 예, 빨간 명찰 수여식이 진행되기도 합니다. 천자봉 행군은 기본적으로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를 이십 킬로그램 무장을 메고 예, 행군하는 건데, 사실 좀 신병들에게는 힘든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어, 저도 좀 생각을 해보면 그 당시는 뭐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좀 비가 살짝 내렸었는데 그때 먹었던 주먹밥의 맛을 잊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한국 해병대와 미국 해병대 신병들의, 어, 행군하는 모습은 어떻게 다를지 잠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 영상을 보니까 미 해병대 같은 경우는 평지를 걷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. 그러나 아마 평지만 걷지는 않습니다. 그 코스가 또 언덕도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. 어, 그리고 한국 해병대도 물론 평지를 걷지만 이제 천자봉 행군이라고 해서 예, 산악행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미 해병대는 정찰모를 착용했고, 어, 우리나라 해병대는 방탄모를 착용했습니다. 그리고 무장 무게, 어, 그냥 보기에는 무장이 뭐 큰 차이는 없어 보이긴 하는데, 이제 우리나라 해병대 같은 경우는 어, 이십 킬로그램 정도 무게고, 미 해병대는 제가 정확히는 알 수는 없는데 그 정도 수준이 아닐까 합니다. 뭐 물론 조금 더 무거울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크게 뭐 차이가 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십에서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, 그 정도 무장 무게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, 어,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한국 해병대 같은 경우는 이 천자봉 행군을 마치고 나면, 어, 빨간 명찰 수여식이 있습니다. 근데 이 빨간 명찰 수여식을 할 때 정말 저도 눈물이 좀 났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동안에 이제 훈련했던 부분도 있는 거고, 그리고 내가 진짜 이제 해병대 일원이 되었다는 그런 의미로 빨간 명찰을 받는 거기 때문에, 그 전에 원래 노란 명찰을 막 달고 있습니다. 근데 빨간 명찰을 달았, 어, 받았기 때문에 좀 나름의 또 감동이었던 것 같습니다. 미 해병대도 뭐 빨간 명찰까지는 아니지만 미 해병대도 그 어, 해병, 미해병대 그 앵카 있지 않습니까? 그 앵카, 뭐 굳이 말하자면 앵카 수여식이라고 해야겠죠. 그러니까 그 검은색 앵카를 한 명씩 한 명씩 수여를 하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미해병대도 되게 감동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행군이라는 게 사실 쉽지 않은데 그 행군을 마치고, 어, 그 의미 있게 또 미 해병대의 상징인 그 앵카를 받을 때, 어, 그것 또한 이제 우리나라랑 비슷하겠죠. 의미가 해병대, 미 해병대 일원이 되었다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감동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군대에서는 행군, 예, 쉽지 않습니다. 뭐, 저 같은 경우 뭐 천리행군부터 시작해서 뭐 산악행군, 뭐 정말 행군을 많이 해봤는데, 제가 군에 입대해서 처음 했던 행군이 이제 산악행군이었습니다. 사실 입대하고 이제 뭐 교육훈련 다 거치고 실무에 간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처음으로 이제 실무 훈련에 참여를 했는데, 와, 정말 제가, 어, 뭐 체력이 막, 물론 제가 되게 뛰어나진 않았지만, 이 행군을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선임들 같은 경우는 그런 훈련에 대한 경험이 있다 보니까 좀 자연스럽게 산악행군을 하는데, 저는 그걸 좀 따라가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리고 무장 무게도 있고 또 부식도 같이 무장에 넣고 가기 때문에 무게가 정말 좀 꽤 상-, 상당히 나갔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산악행군을 할 때 이 고도가 좀 높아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호흡 조절하기도 참 쉽지 않았던 것 같고, 그런 식으로 계속 다리나 이제 뼈에 좀 과부하가 걸리다 보니까 나중에는 피로골절 비슷하게 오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다리를 어, 저는 안 절, 안, 안 절으려고 했는데 이게 아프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살짝 절게 되는데, 또 그, 그 당시에는 분위기가 또 그런 것도 선임들 눈치를 봐야 되다 보니까 상당히, 어, 좀 애로사항이 있었는데 좀 어금니 깍 깨물고, 예, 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렇게 훈련을 한번 마치고 나니까 그 다음 행군할 때는 그래도 조금 마음의 여유가 좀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천리행군을 제가 군생활 하면서 두 번을 해봤는데, 천리행군이 처음에는 한 이, 삼 일은 사실 좀 재밌는 부분이 있어요. 왜냐면, 어, 이런 주변 풍경도 보고 이렇게 걸으면서 약간은 좀 여유가 좀 있거든요. 근데 사 일, 오 일, 육 일 그렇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이 뭔가 이렇게 행군하면서 피로가 쌓였다 좀 풀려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안 되다 보니까 피로가 계속 쌓여갑니다. 왜냐면 이게 피로가 쌓였을 때 뭐 뜨거운 물 좀, 뜨거운 물로 좀 샤워도 하고 좀 편안히 잠을 자면 좀 피로가 풀리지 않습니까? 그럼 그 다음에 좀 그래도 좀 여유로운데, 이 천리행군 하면서는 그런 걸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야전에서 잠을 자고 또, 어, 새벽같이 일어나서 계속 행군하니까 그런 피로감이 계속 쌓이다, 쌓여서 나중에 뭐 진짜 육 일, 칠 일, 막 일주일이 지나가게 되면 상당히 힘듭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포항에 도착하게 되면은 급속행군이라고 해서 막 오십 킬로미터 이상씩 막 야간에 막 행군을 빼기도 해요. 그러면 그게 정말 상당히 부담이 됩니다. 어, 그러나 그런 힘든 부분을 이기고 마지막에 천리행군을 끝냈을 때 뭐 군악대가 와서 축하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고, 어, 또 막, 어, 같이 또 전우들도 와서 박수도 쳐주고 하는데, 그럴 땐 또 감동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동안에 힘들었던 부분들이 뭔가 좀 보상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개개인적으로 내가 이 천리행군을 해놨다는 그런 또 자부심도 좀 어느 정도 생겼던 것 같습니다. 자, 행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참 옛날에 했던 그런 훈련들이 많이 어, 생각이 나는데, 요즘에 이제 이런 행군을 굳이 할 필요 없다고 주장하는 분들도 있습니다. 어, 물론 행군을 무조건 뭐 길게 많이 해야 하는 게 꼭 좋다는 것은 아니지만, 어, 지금도, 어, 행군은 분명히 필요하고, 그리고 어, 전 세계에서 아마 실전 경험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부대는 미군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미해병대 같은 경우는, 어, 늘 실전을 좀 경험하고 있는데, 그런 미해병대조차도, 예, 훈련 코스에 행군이 들어가, 들어가 있다는 것은 분명 필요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행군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하는 방향으로 가는 게 맞지 않나 생각합니다. 미해병대 그리고 우리나라 해병대 신병들의 행군하는 모습을 보니까, 어, 저도 예전 그 신병 시절, 그러니까 훈련병 시절의 추억들이 생각납니다. 행군을 비롯해서, 어, 기초군사훈련 중에서 받는 훈련들이 힘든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. 그러나 그런 힘든 부분을 또 이겨내고, 어, 나아갈 때 또 보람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해병대 일원으로서 우리 후배님들, 어, 건강하고 보람된 또 군생활이 되기 바라며 무적해병 파이팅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국군 장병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. 필승!